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the channel Defence Korea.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형 대한민국 특수부대 전술 지프를 집중적으로 살펴봅니다. 이 차량은 빠른 전개와 극한 전장 환경에서도 최적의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외형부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낮은 프로파일과 각진 디자인으로 은폐성을 높였고 방탄 경량 장갑 패널로 승무원을 보호하며 높은 지상고와 넓은 차폭, 무기와 통신 장비 장착이 가능한 모듈형 구조로 특수작전용으로 최적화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고효율 터보 디젤 엔진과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 강화된 서스펜션을 탑재해 산악, 숲, 사막, 도심 등 다양한 험지에서도 뛰어난 가속력과 조향성, 오프로드 기동성을 제공하며 장거리 작전 수행과 연료 효율성까지 확보했습니다. 안전 요소는 강화 캐빈 구조와 전복 방지 설계, 폭발 방지 바닥, 런플랫 타이어, 첨단 제동 및 안정성 제어 시스템, 야간 투시 장비와 열화상 장비 연동, 선택형 전자전 대응 시스템을 통해 고위험 작전에서도 승무원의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천이십육 특수부대 지프의 가장 큰 장점은 극한 작전 환경에서도 모듈식 임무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으로 정찰, 공격, 지휘, 구조 등 다양한 임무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으며 항공기나 헬리콥터 수송에도 적합한 소형 경량 설계, 첨단 은폐 기술과 전자장비 통합, 승무원 효율성을 고려한 인체공학적 실내 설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는 국제 특수작전 차량과 비교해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최고 성능과 생존성, 임무 유연성을 모두 제공하면서도 비용 효율성을 갖춘 프리미엄 솔루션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형 대한민국 특수부대 전술 지프는 현대 전술 기동성의 정점이라 할 수 있으며 은폐성, 성능, 보호력, 임무 유연성을 하나로 결합한 플랫폼으로 대한민국 특수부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현대 비대칭 전쟁에서 필요한 모든 요소를 갖춘 최첨단 방산 기술의 완벽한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